이거 완전 개막장이네요. 정말 막장도 이런 막장이 어디 있어요. <laughs> 최순실의 딸 정유라가 폭로를 합니다. 장시호 본인의 사촌이죠. 자, 박근혜 특검에서 박근혜가 탄핵되고 구속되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죠. 장시호의 제2 태블릿 PC, 그 다음에 장시호의 증언, 박근혜가 큰엄마로 불렸다, 경제 공동체다, 박근혜 사저 2층에 최순실의 비밀 금고가 있다. 이런 그 증거, 이런 주장을 해서 최순실을 구속시키고 박근혜를 탄핵 구속시키는데 1등 공신을 했던 이 장시호에 대해서 폭로를 합니다. 이 장시호와 수사검사, 당시의 수사검사입니다. 특검팀이죠. 특검에 한 40여 명의 검사가 있었는데 그 중에 한 명이죠. 그 중에 한 명과 불륜관계에 있었다. 불륜관계. 아이고. 어떻게 수사검사와 피의자가 어떻게 불륜관계에서 어떻게 증언을 하고 그것을 증거로 채택합니까? 말도 안 되는 거죠. 당시에 그 장시호도 피의자였어요. 피의자인데 여러 사정들을 봐줬죠. 선처도 많이 받았고. 그런 상태에서 증거들을 제시했고 그것들을 이제 구속시키는데 박근혜 구속과 최순실 구속에 결정적 증거를 했는데 정말로 심각한 사안 아닌가요? 어떻게 피의자와 검사가, 수사검사가 어떤 성관계, 불륜관계를 하고 어떤 성적인 것을 매개로 해서 그런 관계를 유지할 수가 있나요? 있을 수 없는 일이죠. 여러분들 그거 많이 보지 않았어요? 어디서 많이 봤나요? 자, 김건희와 윤석열도 비슷했죠. 비슷했죠. 당시에 피의자와 검사였습니다. 거기다 피의자의 검사. 그래서 수많은 정대택 씨죠. 정대택 씨가 민원을 냈어요. 피의자와 검사가 동거관계고 성을 뇌물로 주고받는다. 이거 당장 구속해서 수사해라 라고 대검과 법무부에 계속 민원을 냈던 거잖아요. 실제 회신도 받았고요. 징계에 따른 회신까지도 받았어요. 이런 관계가 있을 수 있는 일인가요? 이게 대한민국 검찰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일이죠. 똑같은 일이 생겼다는 주장이에요. 지금 보면 그 녹취록에 의하면은 있을 수 없는 일이죠. 증거 자체가 신빙성이 없는 얘기예요. 보니까 그러면은 제1 태블릿 PC도 이제 증거가 조작됐다라는 주장이 있고 제2 태블릿 PC도 완전히 조작 증거된 걸로 지금 서서히 밝혀지고 있잖아요. 둘 다. 그러면 어떻게 보면은 이게 완전히 다 잘못된 거죠. 최순실을 박근혜를 구속 수사했던 이게 누굽니까? 한동훈, 우리 윤석열이잖아요. 그리고 여기에 보면은 또 이제 김영철 검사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서울지검의 반부패 2부장이라고 하는데 여기 나와요. 이 김영철 검사가 나오게 된 건 뭐냐면은 어디서 나왔냐면은 뉴탐사의 정유라가 한번 출석해서 증언을 한 적이 있어요. 여러 사정들 얘기를 했는데 그 와중에 본인이 장시호한테 김영철 검사의 명함을 받았다. 뭐냐면은 이 정유라가 자신의 엄마를 어떻게 석방시켜 주려고 여러 장시호한테 물어봅니다. 가서 사실 물어봐요. 어떻게 나올 수 있느냐. 그러니까 이제 장시호가 얘기합니다. 내가 검사들도 많이 알고 잘 아는데 선이 있는데 인맥이 있는데 한번 연락 한번 해봐라 라고 하면서 중에 이제 김영철 검사의 명함을 줬다라는 거예요. 자, 그건 이제 누가 불륜 상대인지는 아직 밝혀진 게 없어요. 아직 녹취록이 까졌지 않기 때문에 여러 검사들 중에 한 명입니다. 한 뭐 3, 40명 된다 하는데 그 검사들 중에 한 명인 거죠. 특검 검사 중에 한 명인 거죠. 자, 정말로 이게 충격적인 내용이죠. 이게 사실이라면은 정말 세상이 뒤집어질 일 아닌가요? 검사들이 이래도 되는 건가요? 완전 개막장이잖아요. 있을 수 없는 일이죠, 이건. 완전히 검찰 뜯어 고치고 개혁을 하지 않으면 안 되는 거죠. 자, 정유라의 폭로 내용인데, 자, 이거 읽기도 참 힘든 내용이에요, 보니까. 이 땡땡년아, 너는 불륜한 검사랑 짜고 우리 엄마랑 박 대통령님 팔아넘겨서 감옥에서 나와서 좋겠다. 딜치고 나왔다는 얘기죠. 우리 엄마와 박 대통령님을 경제 공동체로 엮어서 결정적인 너의 증언, 그 모든 게 너의 불륜으로 인해 일한 거였다니 나의 7년이 너무 슬프고 우리 엄마의 7년이 너무 불쌍하고 박 대통령님의 탄핵이 너무 억울하다. 네 그 가짜는 증언만 없었더라면, 네 불륜으로 인한 거짓말만 없었더라면 경제공동체 같은 법리에 엮여서 대통령님이 탄핵되시지도 우리 엄마가 뇌물죄가 되지도 않았을 거야. 이런 식으로 이제 쭉 합니다. 뭐 에어비앤비 가서 뭐 땡땡땡 뭐 하고 뭐 프로포폴 투약 숨기고 뭐 수많은 지저분한 얘기들이 나옵니다. 섹스 스캔들 얘기도 쫙 나오는 거죠. 정말로 이거 도저히 제가 다 읽을 수가 없을 정도입니다. 읽을 수가 없을 정도니까 서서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정말로 충격적인 내용이죠. 이게 대한민국 검찰의 현 주소입니다. 어떻게 피의자와 검사가 성을 매개로 해서 그런 부적절한 관계를 가질 수 있단 말입니까? 정말로 <laughs> 심각하죠. 심각해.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당시에 이 사건은 주로 태블릿 PC 조작과 관련된 사건은 주로 특검 4팀이죠. 특검 4팀에서 이제 했었다고 하네요. 윤석열이 팀장이었고 한동훈 그 밑에 이제 한동훈도 있었고 보면 여러 검사들이 쭉 있었습니다. 여기 나오는 이제 김 검사도 김영철 검사도 그 소속이 있었던 거죠. 근데 이제 누가 이제 불륜 상대인지는 아직 까지지가 않았어요. 정유라가 그 키를 쥐고 있는 것 같습니다. 가지고 이제 딜을 치고 있는 것 같아요, 보니까.
오늘 8일까지 장시호가 사과하지 않으면은 그 녹취록을 까겠다라고 합니다. 지금 정유라는 가로세로 연구소죠. 극우 쪽 매체 쪽 유튜브하고 뉴탐사에도 이제 한 번씩 나오는데 양쪽을 오가면서 지금 여러 폭로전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본인의 최근에는 본인의 유튜브 계정도 이제 새로 오픈을 해서 여러 활동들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보니까 정말로 황당하죠. 읽어보니까 얼마나 황당합니까? 최순실을 구속시키고 박근혜 대통령을 구속시키고 그런 거죠. 이 태블릿 PC는 제1 태블릿 PC가 있고 제2 태블릿 PC가 있는데 지금 이건 제2 태블릿 PC예요. 제1 태블릿 PC는 이제 김한수가 개통해서 이제 최순실에게 전달했다고 하는데 이것도 이제 완전히 이게 조작이라는 거예요. 조작이라. 그래서 이게 신빙성이 의심을 받으니까 당시 특검팀에서 가지고 나왔던 것이 제2 태블릿 PC인데 요게 최순실 거다 이것도 라고 얘기했는데 그것도 신빙성이 없어요. 그것도 장시호가 오늘 갑자기 최순실 집에서 가지고 나왔다라고 하면서 CCTV도 있다라고 하면서 들고 나왔는데 그 태블릿 PC에서 나온 사진들이 다 이 장시호 가족들 아이들 사진 요런 쪽만 나온 거예요 보니까. 그 CCTV 나왔다는 CCTV 증거조차도 제출을 못하고 있는 거죠. 지금 뭐 그 관련해서 소송도 여러 민사소송, 형사소송이 진행 중인데 CCTV 증거조차도 제출을 않고 있다고 그러네요 보니까. 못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증거의 신빙성 자체가 없고 최순실 자체가 태블릿 PC를 만지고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안 된답니다. 보니까. 뭐 연설문을 고치고 대통령의 연설문을 고쳐서 국정농단이다 이런 제목으로 이제 탄핵을 시켰던 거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고 합니다 보니까. 절대 최순실은 제1 태블릿 PC건 제2 태블릿 PC건 만져본 적도 없다는 거예요. 본인께 절대 아니라는 겁니다. 이게 그게 이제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조작된 증거를 해서 대통령을 구속시키고 또 지 엄마를 구속시키고 아직도 7년 8년이 지냈는데도 불구하고 다른 모든 사람들 다 풀려났어요. 주범도 풀려나고 다 풀려났는데 최순실만 유독 가둬놓고 이제 풀어주지 않으니까 열받으니까 이제 정유라가 이제 폭로전을 하는 겁니다. 진실을 규명하고자 막 나서는 거죠. 그 공로에는 변희재 그 미디어워치 대표의 공로가 아주 큰 거죠. 다 밝혀내잖아요. 제1 태블릿 PC와 제2 태블릿 PC가 완전히 조작됐다는 것을 이제 밝혀내고 책까지 냈는데도 불구하고 책으로 이제 상세히 적어놨어요. 근데도 한동훈과 윤석열은 거기에 대해서 한마디 반론도 펴지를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잖아요. 도저히 역겨워서 내용을 <laughs> 보지를 못하겠네 보니까. 이 내용들이 너무나 충격적인 내용입니다.
완전히 뭐 정유라가 확 돌았어요. 빡쳤어요. 이거 보고 이 검사와의 불륜 관계를 보고 모든 게 다 짜고 너희들 다 짜고 증거 조작하지 않았냐. 검사와 짜고 증거 조작한 거 아니냐. 불륜을 매개로 달달하게 사랑 나누면서 뭐 장래를 약속하면서 검사가 책임져 주겠다 하니까 그런 거 아니냐. 그런 이제 <laughs> 주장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게 이제 녹취록에 다 있다는 얘기잖아요. 이 정유라 얘기는. 장시호 친구가 녹취록을 줬답니다. 정유라한테 줬다는 거예요. 줘서 본인이 가지고 있는데 8일까지 이번 달 8일까지 봐서 공개를 할지 말지 결정을 한답니다. 정유라의 말을 다 믿을 필요는 없지만은 그래도 녹취록이 까진다라고 한다면은 장시호가 거짓말을 할 리는 없잖아요. 지 친구한테 거짓말을 할 이유가 한 개도 없잖아요. 그래서 녹취록이 까지고 그것이 이제 진실성이 입증이 된다라고 한다면은 해당 검사 처벌 받아야 되죠, 당연히. 예, 사실인지는 모르겠지만은 녹취록이 정확하게 있다라고 한다면은 당연히 처벌 받아야 되는 거죠. 그리고 태블릿 PC 조작건에 대해서도 명백한 수사가 이루어져야 됩니다. 그리고 이것이 사실로 밝혀진다면 윤석열 사퇴해야 돼. 저기 한동훈 당연히 그 사직해야 돼. 깜빡 가야 됩니다. 증거를 조작하는 검사가 세상에 어디 있어요? 많이 했다면은 그걸 천인 공노할 일 아닙니까? 검사가 증거를 조작하고 사건을 조작했다. 있을 법해요. 이건 가중처벌돼야 되는 거야. 본인의 직무를 이용해서 절대 하지 말아야 될 그 천인 공노할 짓을 한 거잖아요. 거기에 대해서 여태까지 윤석열과 한동훈은 한마디 변희재 태블릿 PC 조작을 주장한 데 대해서 한마디 변명도 못하고 있는 거예요. 코너에 몰렸다고 어떻게 보는 거죠. 어떻게 보면은. 그래서 이 비위 검사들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이 정유라가 공개한 지금 글입니다. SNS에 공개한 글이죠. 우리 장시호를 장시호와 어떻게 보면 이제 검사들을 같이 저격한 거죠. 윤석열과 한동훈 편 들어주는 것 하면서도 같이 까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은 자체가 조작됐다라고 하는 거니까. 그렇죠.